안녕하세요. 5시의 약속 인지연과 영어 한마디 시간입니다. 7월 18일 오늘 너무 강렬한 태양빛 그린 대신에 파란 하늘과 구름이 너무나 멋진 오늘입니다. 여러분들 더위 정말 조심하시고요. 물 많이 드시고 탈수 증세 일으키지 않으실 수 있도록 조심하시기를 저도 열심히 바라봅니다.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 그건 내 취향이 아니야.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야. 이런 말인데요. 그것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지 생각해 보셨나요? 바로 그것의 영어 표현은 It's not my thing. It's not my thing. It's not my thing 입니다. 그것, it is not. 그것은 아니야. 뭐가 내 취향, 내가 좋아하는 거, 내가 즐겨하는 거 아니야. 를 단순하게 그냥 my thing, 내 것들, 내 것, 나 그런 거 안 좋아해. 나의 것은 아니야. 그것은 나의 것이 아니야. 라는 뜻으로 그건 내 취향이 아니야. 라는 뜻으로 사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것은 제 취향이 아니에요. 라는 말 할 때 It is not my thing. It is not my thing. 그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. It is 또는 it's not my thing 해서 my thing, thing이라는 것, 물건, 그거, 사물, 그것이 내 취향까지 아우를 수 있게 사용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시고요. Thing 발음하실 때 띵, 띵, 띵도 아니고 thing, thing, thing. 우리의 혀가 두 치아, 양, 위, 아래 치아 사이에 들어와서 It's not my thing 하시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들 구름이 아름다운 하늘도 쳐다보시고 대신에 더위는 반드시 조심하시고 물 많이 섭취하시고 이 더위를 잘 현명하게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럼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